졸업이다. 마지막 중학교를 등교하고 있습니다. 기온이 조금 뭔가 시원섭섭. 여기서 찍는 영상도 이게 마지막이겠죠, 그러면? 근데 유튜브에 나왔. 참나미나 행복한 인사 한번 해주시죠. 어차피 추억이.
그러니까 외주 인기쟁이.
제 거인 척 좀 할게요.
근데 잘 어울려. 정말 미안해.
아, 냄새가. 아, 이거 진짜야?
아니 몰라.
믿을 수가 없어요, 저는.
윤주현 졸업 화이팅.
아니.
너도 줄게, 너 그거 있어.
아, 아, 네. 고마워. 너네 정말 낭만 있다. 제 친구 지우가 이걸 줬어요. 졸업이라고.
나는 은주현이.
오.
약간 눈물 날 것 같아. 다시 만나자. 이거 몰라?
어, 몰라. One night.
슬픈 거야? 슬픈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슬픈데?
왜 뭐가 슬픈데?
아니 편지 보니까 너무 슬프잖아.
이제 진짜 끝이네. 안녕.
티나 많이?
울지 말자. 내 카메라는 안.
차우님, 오늘 스타일링 소개해 주시죠.
머리는 마지막 교복인 만큼 단정. 그리고 옷도 위에는 단정하지만 밑에는 패션을 포기하지 않는 이 갈색. 미친 거 아니야?
저거 찍어도 돼?
남창중 마지막 화이팅!
좀 잘생겼다. 나 화장하고?
Where is my hot pack? Where is my hot pack? 내 핫팩, 핫팩 어디 갔는데? 내 핫팩 어디 갔는데? 내 핫팩 누가 가져갔어? 화장, 너 화장하신대요?
아, 나 안 보여. 네.
우리 반이 마지막. 어머!
가인아, 너 어, 쌤이 지금 성적표, 졸업장, 그리고 상장, 기타 등등의 선물 먼저 줄 거고.
네.
잠깐만. 얼굴 되게 특이하게.
어, 너, 너 알았어, 알았어.
자, 너희들이 기다리던 성적표.
아.
진영이.
네.
도덕, 역사, 수학, 미술 나오세요. 아, 연준이. 아, 세 개. 도덕, 역사. 오, 노래인데.
아, 나이스.
지금은 체육관으로 가는 길.
안녕하세요. 남창중학교를 빛낼 성훈이가 쏩니다. 예! 우리 간식 잡았다잉. 안녕하세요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
어, 어떻게 아세요?
뭐 추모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삼 학년 일 반 일 년 동안 수고 많았어. 남창고 가는 사람이 되길 바랄게. 고등학교 가서도 인사하면서 지내자.
학생들이 열심히 만든 돌아보는 중학생활 유씨씨 우수작 당연히.
밥 먹으러.
어, 배고프다며.
응. 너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. 베이비 그대는 몰라요. 나한테 구라를 치신 거야. 나한테 구 나한테 구라를 친 거야. 나한테 구라를 친 거야.
바지가 바지가.
네, 됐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어, 어, 안녕 얘들아.
안녕하세요.
놀러 왔니?
네. 졸업 축하해요. 에? 왜 이거 좀 내놓으라.
쌤한테
그러니까. 나 씨발 슬프니까 울겠다고.
존나 웃겨서 못 참을 뻔했다고. 아니 울면서 왜 자꾸 왜 때리냐고 나를.
안 멈. 아니 난 그냥 아빠 편지가 존나 슬프다고. 우리 아빠 말투.
빠졌어. 야, 헤어지자.
언제부터 그랬던 건가요? 상처투성이의 옷을 여린 어깨 위로 힘겨울 만큼 큼지막한 짐을 지고서
부이 나오고 있어?
우연히 내 앞에 날 서로의 작은 꿈을 얘기하며 조심스레 서로
어, 나 나와? 어, 나온다.
내 운명이
보았던 그 순간을 기억하나요?
라이즈.
서두르지 않을 거예요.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?
더 열심히.
혼자가 아니에요. 무거운 짐 같이 들어줄게요. 내 손을 꼭 잡아요. 마음껏 높이 날아올라 유난히 반짝이는 저 별을 향해 함께 날아가요.